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 어, 다 함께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어, 제가 어, 청년부를 맡으면서 어, 계속해서 이제까지 쉬지 않고 해왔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성경 묵상인데요. 어, 신약 성경 묵상이 다 끝났고 구약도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선지서 몇, 어, 선지서 몇, 어, 책이 이제 남아 있는데요. 그런데 다시 이제 예레미야 애가까지 묵상한 후에 어, 다시 신약으로 와서 사도행전을 중심으로 해서 연대기적으로 사도 바울의 서신서들을 하루하루 묵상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고린도 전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어, 제, 제삼 차 전도 여행에 어, 그 아테네 시, 아, 에베소에서 머물면서 고린도를 향해서 편지를 썼었죠. 그 편지 내용을 지금 묵상을 하고 있는데, 어, 매일마다 한 장씩 묵상을 하는데 한 장 묵상할 때마다 제가 해설과 또 제가 묵상한 내용을 올리고 또 청년들이 묵상한 내용들을 그렇게 올리면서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참 많은 그런 어, 도전을 주시는 것 같아요. 말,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제 삶을 말씀 앞에서 비춰낼 수 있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오히려 청년들을 양육하고 성장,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시작한 것이지만 오히려 제가 더 많이 어, 또 도전을 받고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다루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어, 그제죠. 그제 십사 장을 묵상하면서 어, 사십 절 말씀의 한 단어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십 절 말씀에 보면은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품위라는 단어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품위 있는 것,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 이렇게 생각하면서 참 많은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그리스도인일까, 이런 묵상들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품위라는 단어를 들을 때 어떤 장면들이 떠오르시나요? 품위 있다라고 할 때 어떤 장면들이 떠오르십니까? 뭐 어떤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맞죠? 근사한 그런 옷을 입고 어, 앉아서 정말 우아하게 음식을 먹는 그런 사람들이 떠오를 수도 있을 거고, 또 정말 뭐 그 멋진 옷 정장을 입고 꼿꼿하게 당당하게 걸어가는 그런 사람들을 떠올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품위라는 말의 그런 사전적인 의미는 사람이 갖추고 있는 위엄이나 품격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사람이 갖추고 있는 위엄이나 품격을 의미한다고 하는데, 어떤 칼럼을 읽으니까 그 칼럼에서 품위를 풀어서 이렇게 어, 설명을 합니다. 인간의 품위는 문화적인 수준, 교양, 지식, 경험, 예절 등을 나타내는 개념이다. 품위가 높은 사람은 세련된 언어와 태도 등을 보여주며 예의 바른 행동을 지니는 등 인간으로서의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다. 네, 그것이 품위다라고 어떤 칼럼니스트가 적어놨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다른 아티클에는 또 품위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한 그런 몇 가지 조언들을 하고 있는 것을 제가 또 읽었습니다. 어, 도덕적으로 정직하고 친절하고 경청할 줄 알고 유행을 쫓지 않고 사소한 논쟁을 피하고 자신이 한 말을 지키고 타인과 비교하지 않는다. 어, 이와 같은 어, 여러 가지 몇 가지 그런 원칙들을 제시하면서 품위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갖춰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품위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짐작하게 해줍니다. 어, 보여지는 모습이죠. 보여지는 모습. 그들이 어떤 교양 있는 행동을 하는지, 그들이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품위는 무엇인가? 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질문을 한번 해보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고린도 교회에게 이야기한 품위라는 것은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고린도 교회는 어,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선교 여행 중에 방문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고린도 전서는 제삼 차 선교 여행 중에 에베소에 머물면서 쓴 편지이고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어, 먼저 사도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아시아 지역을 전도하려고 했습니다. 선교하려고 했는데 밤에 환상을 보게 되죠. 마게도냐 사람들이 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환상을 보게 되고 또 예수의 영이 아시아 지역에서 선교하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빌립보와 또 데살로니가와 또 베레아 여러 지역을 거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력하게 증거합니다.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맛보게 되죠. 그런데 많은 열매를 맛보게 된 만큼 많은 핍박과 어려움, 골, 어, 고난을 겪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어, 사도 바울은 급하게 아테네로 피신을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아테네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사실상 아테네에서는 그렇게 크게 열매를 맺지는 못했습니다.
그 많은 그런 철학자들과의 논쟁에서 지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힘든 상황이 계속해서 있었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 지친 몸과 마음으로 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 어, 지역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늘 그랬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일을 찾았죠. 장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일을 찾았는데 마침 그 고린도시에 로마에서 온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유대인 부부인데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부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장막을 만들면서 또 어, 안식일에서, 안식일에는 회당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사역을 했습니다. 일 년 반 정도 고린도에 머물렀어요. 일 년 반 정도 고린도에 머물면서 평일에는 장막 만드는 일들을 하고 또 안식일에는 회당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사역을 계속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역적 어, 그런 헌신을 통해서 고린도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교회, 고린도 교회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그렇다면 교, 고린도라는 그 지역은 어떠한 도시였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고린도라는 그 지역, 고린도 시는 로마에서 상당히 부유하고 큰 도시였습니다. 도시 안에 각기 다른 신들을 섬기는 신전이 열두 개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열두 개의 신전이 있었던 큰 그런 도시였고, 특별히 가장 큰 신전이 아프로디테, 우리가 비너스라고 알고 있는 아프로디테를 섬기는 그런 신전이 어, 가장 큰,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아프로디테는 어떠한 신이었냐면 사랑을 주관하는 신이었습니다. 생식을 주관하는 신이었고, 그리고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신이었죠. 그래서 이 아프로디테 신전에는 많은 여사제들이 있었습니다. 여사제들이 낮에는 신전의 업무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이 여사제들이 온 도시로 흩어지는 거예요. 천 명 이상의 여사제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 사라, 그 여사제들이 온 고린도 도시로 흩어집니다. 그러면서 밤에는 이 어, 여인들이 이제 어, 매춘을 하는 그런 일들을 했죠. 그러면서 그 매춘 행위를 통해서 아프로디테를 기쁘게 하고 풍요함을 어, 어, 추구하는 그러한 일종의 그런 종교적 행위로 그런 음란한, 어, 문란한 그런 행위들을 했었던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대 로마 시대에는 고린도 사람들이라는 관용어가 있었는데 그 관용어의 뜻은 성적으로 문란한 사람들이라는 그런 뜻이 있었을 정도로 고린도 교회는 성적으로 아주 문란한 그런 도시였다라는 것, 도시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고린도 교회, 고린도 지역은 철학적으로도 우수한 지역이기도 했고 또 화려한 건축술로도 유명한 그런 부를 과시하고 또 화려함과 아름다움을 과시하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 세속적인 도시, 철저하게 세속적인 그 도시에 하나님의 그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 교회의 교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는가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죠. 그 교회의 사람들의 대부분은 하층민들이 주를 이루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일부 부유한 사람들이 있었고, 그리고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교회 안에 고린도 지역에 있었던 그 이방 문화를 그대로 가지고 교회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 전서를 보면요, 수많은 실제적인 문제들, 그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던 실제적인 문제들을 사도 바울이 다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 전서에서 바울이 다루고 있는 문제들은 문란한 성도덕에 대해서 다루고, 또 우상숭배 문제, 또 불신자들과 어울리는 것, 그리고 분파주의, 그리고 세상 법정에 고소 고발하는 문제, 그리고 지혜와 지식을 자랑하는 그러한 문제, 어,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어, 사도 바울이 다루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모든 문제들이 고린도 교회라는 그 교회 안에 존재했었고, 또 이로 말미암아 고린도 교회가 분열이 되었었다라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에서 다수를 이루고 있던 사람들은 대부분 헬라인들이었습니다. 헬라인들이었는데 어, 이방신을 섬기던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죠. 그들은 헬라 철학에 사로잡힌 사람들이어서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들의 영혼은 벌써 예수님과 어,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이미 하늘에 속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들은 구원받았고 하늘에 속했기 때문에 이 어차피 부정한 육체는 마음껏 써도 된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헬라 철학의 영향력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 육체적으로 성적인 문란함, 그리고 이방인들조차 놀랄 정도의 성적인 문란함을 보이죠. 그런 성적인 문란함, 그리고 이방 신전에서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파티들, 잔치들에 참여를 했습니다. 참여를 하고 또 거기서 이방 신, 이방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자들과 함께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사 지냈던 음식까지 같이 먹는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했던 것이죠. 어, 이러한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또 다른 분파는 어, 금욕주의자들이었습니다. 어, 극단의 금욕주의자들이었는데 이들은 결혼하는 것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시장에서 살 수 있는 모든 고기들을 먹는 것을 꺼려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 극단의 사람들이 어, 존재했던 것이죠. 극단의 지파들이. 어, 서로 어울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비난했고 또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았으니 마음껏 육체적 자유를 누리자. 그리고 자신들의 지식과 지혜와 또 자유, 자신들의 자유함을 자랑하면서 또 금욕주의자들을 비난하기도 하고 금욕주의자들은 육체적으로 방탕한 자들이다 라고 그들을 비난하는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있었고, 그런 분쟁 상황 가운데 더 불을 지피는 상황들은 뭐냐면 사도 바울이 떠나고 난 뒤에 아볼로가 들어오게 되고 또 아볼로가 떠나고 난 뒤에 베드로가 또 그 지역에 들어와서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볼로는 어, 아주 언변이 뛰어난 사람이죠. 알렉산드라, 알렉산드리아 출신으로서 철학적으로 뛰어난 사람이고 성경 해석에 탁월한 전도자였습니다. 그래서 아볼로의 가르침은 지식을 추구하는 자들에게 상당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리고 아볼로가 떠나고 나서 베드로가 왔을 때 베드로에게 베드로가 베드로를 좋아했던 그룹들은 금욕주의자들이었죠. 우상에게 바친 것도 먹지 않고 또 율법을 또 지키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그러면서 이 고린도 교회가 나는 바울에게 속하였다, 나는 아볼로에게 속하였다, 나는 그리고 게바 베드로에게 속하였다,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하였다라고 서로 반목하며 싸우는 일이 계속해서 발생한 것입니다. 그리스, 그렇다고 그리스도에게 속하였다 하는 사람들이 더 거룩했냐? 그렇진 않죠. 어, 그들은 그리스도에게 속하였다라고 자신들을 더 우월한 존재, 사람들의 말을, 사람들의 가르침, 사도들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너희들은 어, 열등한 존재들이고 열등한 자들이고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는 우리는 우월한 자들이다라고 서로 막 자랑질을 하면서 서로 막 싸우는 그러한 분쟁 상황들이 계속해서 발생했다라는 것이죠. 거기에다 더해서 고린도 교회가 또 분열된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가난한 자와 부자들의 분열이었습니다. 성찬식을 하면서 부자들이 가난한 자들이 오기 전에 먼저 자기들의 음식을 다 먹고 어, 배불러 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면서 가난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는 어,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한 것이죠. 어, 교회로서의 품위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위를 상실해버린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 저는 감사하게도, 감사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이제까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다툼이 있는 교회, 분열돼서 서로 싸움이 있는 그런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아픔을 겪지는 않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중에는 그런 아픔을 겪으신 분들이 혹 계실, 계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어, 그렇지만 그런 경험은 하진 않았지만 그런 교회에서 예배는 드려봤습니다. 그런 교회에서 예배 중간에 갑자기 고성이 막 오가고 막 서로 삿대질하고 막 싸우는 그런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그것도 선교지에서. <laughs> 방글라데시에서. 그것도 여러분들 윌, 윌리엄 캐리라고 아시지 않습니까? 윌리엄 캐리 들어보셨죠? 네, 근대 선교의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인도 선교사로 나갔던 영국 침례 소속의 선교사인데, 어, 그분이 사역하실 때 방글라데시는 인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주 사역하셨던 무대가 꼴까타, 캘거타죠. 캘거타와 이 방글라데시 지역에서 주로 사역을 하셔서 그분이 세우신 교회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지역에 어, 그 해에 태풍이 정말 심하게 불어가지고 하룻밤 태풍이 지나갔을 때 사천 명이 사망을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들어가서 사, 육 개월 동안 구제 사역을 했었거든요. 제가 들어갔던 마을이 천 명이 사망했던 마을이었습니다. 그 천 명이 사망했던 마을에 들어가서 육 개월 동안 구제 사역을 하면서 또 그 마을에서 나오면서 있었던 도시에 윌리엄 캐리가 세운 교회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는 중에 대판 싸움이 벌어진 거죠. <laughs> 그래서 저는 상당히 충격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때. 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어, 서로 보니까 그 전주에 어, 직분자를 세우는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직분자를 세우는데 누가 재정을 맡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들은 대부분 외국에서 펀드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들 자체적으로 헌금으로 교회가 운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펀드가 이제 들어오거든요. 그 펀드를 누가 핸들링 할 것인가를 두고 이제 투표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어떤 한 그룹에 소속된 분이 그렇게 그 직분을 맡으셨겠죠. 그러니까 그 광고 시간에 임명을 하는데 그 반대파에서 이제 들고 <laughs> 일어나서 완전 대판 싸움이 벌어지는, 예배를 마치지 못하고 저는 나와야 됐던 어, 기억이 떠오르는데, 어, 돌아오는 버스에서 제가 참 많이 울었습니다. 어, 너무 충격을 받기도 했고 너무 가슴이 아프기도 했고 참 많이 울었었다라는 어, 그런 어, 경험이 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서로 어, 대립하고 싸우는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라는 말씀이죠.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라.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기록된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하기 바로 전장 십삼 장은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흔히들 사랑장이라고 하는 어, 사랑에 대한 찬가, 시가 기록된 말씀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사 장, 아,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네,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이 사도 바울이 제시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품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품위 있다의 반대말이 있습니다. 품위 있다의 반대말은 무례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품위 있는 것의 반대는 무례함입니다. 어쩌면 어, 우리 한국 교회도 그렇고요. 많은 교회들이 어, 오늘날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서의 역할을 많이 감당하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서 지탄을 받는 이유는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이 가득한 것이 아니라 어찌, 어찌하면, 어찌 보면 무례한 그리스도인이 가득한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며 각성하는 목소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랬을 때 무례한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특징을 짓는가라고 했을 때 오늘 방금 읽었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무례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무례한 그리스도인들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례한 그리스도인들은 어, 오래 참지 않죠. 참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납고 난폭합니다. 시기 질투합니다. 자기에게 속한 것들을 자랑합니다. 교만합니다. 무례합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합니다. 화를 냅니다. 악합니다. 불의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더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거꾸로 어, 본 어, 말씀인데요. 그래서 이것이 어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무리하, 무례한 그런 태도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실제로 한국의 여러 어, 어떤 어, 정말 교회라고 하지만 그 교회처럼 보이지 않는 그런 어떤 정치색을 띈 그런 집단들이 많이 보이죠. 그랬을 때 그들의 모습 가운데서 보일, 보는 것은 무례함인 것입니다. 참지 않는 것이고 사납고 난폭하고 또 시기 질투하고 또 교만하고 무례하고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고 또 악하고 불의하다. 주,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잡으려고 하지 않는다. 이것이 어찌 보면 그런 갈라진 교회들 그리고 정치화된 교회들 안에서 드러나는 그런 모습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이 매스컴을 탈 때마다 드러날 때마다 마음이 너무나 아프고 안타까운 마음을 어, 달랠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보시면 오래 참습니다. 그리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않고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 일하지 않고 버럭 화내지 않고 악한 것들을 추구하지 않고 불의에 맞서며 진리를 더 알기를 기뻐하고 참고 믿으며 바라며 견디는 사람들인 것이죠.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위를 지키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직까지 연약하고 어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위를 지키라. 그들이 안에 일어나고 있는 문제를 세상 법정에 가지고 가서 서로 시시비비를 다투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상당히 분노하죠. 그리고 그들이 계속해서 당파를 짓고 갈라지는 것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일갈을 합니다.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들은 오래 참고 있는지 아니면 어, 참지 않는지, 우리들은 온유한지, 또 우리들은 시기하지 않는지, 그리고 자신을 자랑하고 있지는 않는지, 또 교만하진 않는지, 또 예의가 없이 무례히 행하고 있지는 않는지, 또 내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일하고 있지는 않는지, 화를 잘 내고 있지는 않는지, 또 악한 것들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는지, 불의에 맞서고 있는가, 그리고 진리를 더 알고자 힘쓰는가, 그리고 참고 믿으며 바라며 견디는가. 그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스스로 던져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걸려지는 부분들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더 엎드려야겠죠. 주님, 제 스스로의 힘으로 제 못난 자아들, 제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 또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주-, 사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구함으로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 가운데 그 옛사람은 서서히 죽어갈 것입니다. 서서히 그 영향력을 잃-, 잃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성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점점 더 주님을 닮아가는 것. 우리가 한 번에 성화를 이루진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반드시 한 번에 거룩해 되어지는 것은 아니죠. 거룩함의 여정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성화의 여정에 참여하게 된 것이죠. 그 길을 걸어가면서 서서히 옛 그 자아, 자아와 죄의 영향력이 서서히 감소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삶을 붙들었던 그 무례함과 그 분냄과 그 오래 참지 못하는 것과 교만한 것들이 서서히 죽어지고 서서히 내 삶 가운데 이미 성령님 임하심으로 내 안에 내재되어 있었던 그 성령의 열매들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이 드러나는 것이고 온유가 드러나는 것이고 겸손함이 드러나는 것이고 오래 참음이 드러나는 것이고 화평케 함이 드러나는 것이고 양선이 드러나는 것이고 인내가 드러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 장 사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 그래서 그 결과로 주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해 주셨다라고 사도행전 저자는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던 초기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죠. 그들이 온 백성들의 칭송을 받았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들이었다라는 것이죠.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 세상 사람들은 그 초대 교회, 초기 교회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그리스도인다운 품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품위를 보면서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고 나도 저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그들이 주님 앞에 결심을 하게 된 것이죠. 수많은 순교자들을 지켜보면서 수많은 순교자들이 그 품위를 끝까지 지키면서 기꺼이 순교를 결정하는 모습을 보면서 수많은 로마인들이 감명을 받게 되었고 주님께로 돌이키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처럼, 그 역사처럼 지금 이 말씀도 수많은 백성들이 그들을 칭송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품이 있다라는 것은 또 다른 말로 표현해 보자면 어찌 보면 매력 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매력이라는 말은 사람을 끌어당기는 것이죠. 그래서 매력 있는 그리스도인, 왠지 더 가까이 가고 싶고, 왠지 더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고, 왠지 이야기를 나누고 싶고, 왠지 함께 기도하고 싶고, 왠지 함께 그런 시간을 보내고 싶은 그리스도인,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품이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우리 위니펙 중앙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품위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칭송을 받고 또 우리들의 삶의 태도와 그런 사랑함, 겸손함, 인내함, 오래 참고 견디고 또 용납해주는 그러한 어, 삶의 태도들을 보면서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양, 찬송가 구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